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자연과환경이 최근에 정치 테마주, 정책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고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안타깝게도 최근에 올랐던 상승세를 모조리 반납을 했습니다. 어, 바로 이제 유상증자 이슈가 좀 나왔죠. 어, 유상증자를 금액이 제법 컸습니다. 거의 한 삼백억 가까운 이백구십억 정도를 좀 이제 어, 유상증자 한다라고 나오면서 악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여기에서 매도하셨으면 다행인데 어, 그냥 계속 가지고 가셨다라면 오늘 굉장히 좀 이제 힘든 그런 좀 이제 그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자연과환경 유상증자 기업에서 갑자기 이렇게 내보내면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런 종목을 좀 어떻게 좀 피해갈 수 있을까, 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현재 상황에서 대응이다 라고 한다라면은 딱히, 사실 딱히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보통 이러한 생-, 상황에서 세 가지의 어떤 그런 방-, 선택 방법이라면 선택권이 있는데, 어, 이제 그냥 가만히 있는다, 그냥 보유죠. 추가 매수, 공격적이죠. 손절매, 그러니까 매도, 어, 약간 이제 수비적인 그런 포지션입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라는 것은 공격도 아니고 수비도 아니고 약간 그냥 중간적으로 주가가 다시 올라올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추가 매수한다는 것은 이 주가 반드시 올라올 것이다. 최소한, 어, 내가 지금 산 가격, 이 가격 천팔백 원보다는, 어, 높게 올라올 것이다. 추가 매수해서 반등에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매도는 아, 나중에 반등이 나올지언정 일단 단기 악재가 나왔고 단기적으로는 수급이 많이 약해질 거기 때문에, 어, 나중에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일단은 지금은 바로 매도를 하겠다. 네, 요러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권장드리고 싶은 방법은 뭐 자연과환경이 그렇다라기보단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저는, 어, 요거를 많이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 기업이 최근에 적정 주가였다, 혹은 더 저렴했다, 성장 가능성이 높다, 즉 장기 투자할 만하다, 이러한 조건이다라면은 유상증자는 오히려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러니까 작년이었나요? 대한항공도 계속해서 유증 많이 했잖아요. 그때마다 이제 유증 받으신 분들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큰 이제 그 수익인데, 그런 좀 상황이 아니라 단순히 테마성 어떤 이슈로 엮여서 기업의 본질과 상관없이 주가가 등락이 심했다. 재무가 별로 좋지 못하다. 시총이 작아서 작은 거래량에도 휩쓸리기 쉽다. 이러한 상황이다 라면은 저는 그냥 나중에 설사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정리를 깔끔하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연과 환경을 가지고 있는 주님들은 오늘 이런 악재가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매수하신 분들은 아무도 없겠죠. 주가가 이천 원대를 지지하고 더 쭉쭉쭉 삼천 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쭉쭉쭉 상승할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지금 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어떠한 이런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와장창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예상하고 있었던 것과 다른 결과가 나왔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 나는 이 주가가 내가 여기서 매수하면은 이렇게 쭉쭉쭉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다. 그러면은 손절매를 해야 되는 거고요. 어, 나는 밀리면 더 살려고 조금만 매수를 했다. 근데 이게 주가가 자연스럽게 밀린 게 아니라 악재에 밀렸기 때문에 이 내가 조그만큼이라도 매수한 물량은 일단은 뭐 그냥 가지고 가고 나중에라도 뭐 반등 나오면 팔아야지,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 이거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매도해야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 회원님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어떤 관점으로 자연과환경 그리고 이러한 좀 소형주에 접근을 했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자연과환경의 실적을 보면요, 매출액이 한 이백억 정도밖에 안 나와요. 삼백억도 안 나오고 이삼백억밖에 안 나오고, 보시면은 영업이익도요 육억, 팔억 그냥 적자만 면하고 있다가 작년에 오십오억, 코로나로 인해서 오-, 그런지 오십오억 적자였고, 올해도 뭐 거의 반기는 거의 적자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게 뭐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value 측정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천사백억이라서 소형주라서 안 좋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우선은 이 종목 자체가 어떤 기업의 본질이나 정-, 이런 좀 이제 그 성장성을 가지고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소형주도 회원님들 천억, 이천억짜리 소형주도 좋은 기업들 많습니다. 테마주 아닌 것들, 어떠한 그, 그 기업의 가치가 성장해 나가는 기업들 많아요. 근데 지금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는 뭐 이 제가 이 기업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성장성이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이 자연과환경이 하고 있는 요 산업 자체가 어, 성장 섹터인가, 지금 사 차 산업 시대에 어, 그러한 것들을 생각한다라면은 우리가 이 자연과 환경은 어, 예상하고 있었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면은 조금 이제 힘들고 어려운 결정일 수는 있으나 대응을 하는 게 그래도 다음 기회를 노리기에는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는 이제 아무래도 보유나 추가 매수보다는 어, 좀 이제 대응하는 것을 좀 이제 권장해 드리고 싶고요. 최종적으로 대응선은 천육백사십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이제 지켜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유증받는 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회사가 지금 상, 어떤 유증하는 목적이 어떠한 그 새로운 사업을 하기 위해서라든지 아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음, 보면은 채무 상환에 뭐 백억, 운영자금에 뭐 한 구십억, 시설자금에 한 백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시설을 어떤 시설을 백억 쪽, 백억으로 짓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보통 어떠한 그 호-, 우리가 호재다라고 본다라면은 같은 유증이긴 하지만은 제삼자 유증이 나오면은 보통 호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주주가 아니라, 어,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오는 거죠. 그게 왜 호재다라고 인식이 되냐면은 이 어떠한 목적에 의해서, 뚜렷한 목적에 의해서 주주에게 어떠한 그 부담을 주지 않고 외부에서 그게 확, 어, 좀 이제 가능성이 높은 비전이 있는 투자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투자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 외부에서 투자 못 받고 주주에게 이런 식으로 이 시총 천사백억밖에 안 되는 작은 기업이 삼백억이나 유증을 한다. 저는 상당히 좀 이제 그 어려운 내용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좀 뭐 채무 상환, 뭐 백억 채무 상환하고 운영자금 구십억하고 이러한 식의 유상증자는 가능하면은 좀 이제 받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우리 회원님들 앞으로 테마주 매매하실 때 뭐 테마주 매매가 좋다 나쁘다 그런 게 아니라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 수익을 보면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 그런 게 아니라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데, 음, 그게 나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라면은 칼같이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이제 생각도 미리 해두고 있어야, 오늘 예를 들어서 시초가에 그냥 매도를 했다, 손절을 했다라고 한다라면은 어, 천구백육십오 원 뭐 이렇게 천구백 원 후반대에 정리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냥 마지막까지 가지고 왔다라고 한다라면 지금 천팔백이십 원으로 또 벌써 백 원 넘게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좀 미리 생각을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네, 요렇게, 어, 우리 회원님들 생각해 주시면서 앞으로 저하고 함께, 어, 공부를 꾸준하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주님들 힘내시고요. 어, 이렇게 좀 어려운 종목보다는 건전하고 건강한 종목으로 좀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